동네놈들.
아, 오늘 골프 치기 좋은 날인데요.
아니, 재영씨 연습 많이 했어요?
연습 잘 못했습니다. <laughs>
웃음이 나와요? 일단은 어드레스 자세 잡아봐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자세가 개 엉망이잖아 지금.
아, 이렇게 배운 거.
아니, 좀 무릎 좀 굽히고 허리 펴고 고개 숙이고 무릎 더 굽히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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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네. 아, 네.
아, 진짜 재영씨 엎드려 뻗치세요.
네.
재영씨 몇 대 맞아야 잘할 거예요?
깔끔하게 한 대 맞겠습니다.
한 대?
네.
두 대 맞아요, 두 대. 두 대.
아! 아! 또.
연습 많이 하라고 했잖아요, 제가.
아, 죄송합니다.
다시 잡아볼게요, 자세.
네, 알겠습니다.
무릎 더 굽히고, 더 좁히고, 허리 펴고, 고개 내리고.
네. 이거, 내고.
그렇지, 이거지. 여기서 이제 스윙할 때는 이 골프채 헤드를 끝까지 주시하면서 헤드를 끝까지 보면서 치는 거예요.
네. 원래 저기 보고 하는 거 아닌가요?
아, 헤드를 봐야지 어디를 봐.
헤드. 알겠습니다.
자, 올리면서 끝까지 치면서 헤드를 끝까지 유지하면서. 그렇지. 헤드를 끝까지, 끝까지, 그치, 그치. 유지. 좋았어요. 봐봐, 하면 할 수 있잖아.
공이 안 맞았는데요?
공이 안 맞는 게 뭐가 중요해. 지금 헤드를 봤다는 게 중요한 거지.
감사합니다. 자신감이 생겼는데, 아, 근데 너무 아프네.
아, 좀 그냥 열심히 하라고. 지금 사랑의 매 아니에요, 사랑의 매.
사랑의 매요. 아, 사랑합니다, 선생님. 아, 맞다, 선생님. 제가 만약에 저기로 날리고 싶다, 뭐 원으로 날리고 싶다, 뭐, 예.
어디, 어디, 어디? 아, 저기로. 그러면은 재영 씨가 아는 대로 한번 기준점 잡아봐요.
타이거 우즈 씨 보니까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누가 이렇게 기준점 잡지? 군대 갔다 왔어요?
갔다 왔죠.
기준점을 그렇게 잡는 게 아니고, 자, 봐요.
네.
기준점을 이렇게 잡는 거야. 골프채 놓고 사격 알죠? 사격. 이렇게 자세 잡고, 이게 지금 좌로상 위로 두.
예, 선생님 보인다. 좌로 3, 좌로 3, 위로 2. 됐습니다. 지금 예, 0점 잡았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0점.
잡았으면 이렇게 놓고 천천히 일어나. 천천히 기준점 보면서 치면서 헤드를 끝까지 보라고. 헤드를 끝까지 보면서 유지. 어려운 게 아니에요, 골프가.
아, 예, 선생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0점 보고.
좌로삼 천천히 일어나면서 하면서 헤드를 끝까지 봐. 헤드를. 그렇지. 헤드를 끝까지 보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유지. 아, 좋았어요. 잘하네.
감사합니다.
아니, 경력이 별로 안 되셨나 보네.
누구세요?
어디 본 거 같긴 한.
골프 프로그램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 저. 네, 안 프로입니다.
안 불어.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뭐 강사인데.
프로님이신가? 강사.
예. 근데 왜 갑자기 참견하고 그러시지?
아, 프로. 아니, 지금 가르쳐 주시는 게 사실상 이제 그 개판 사기가예요 지금.
어떠세요? 아, 아니, 뭐
사기라고요, 이게? 사기래?
아니, 나 하나만 물어볼게요. 달에 얼마씩 내요?
달에 250 주고 있습니다.
달에 250.
싸게 하는 거야.
네.
와, 이거 제대로 호구네. 저기 나는 3시간 해가지고 30에 끝내요.
네.
아니, 뭐 근데 골프 칠 줄 알아요?
30이요? 1시간당 10. 아, 이거 모르시는구나. 내 스윙 한번 보여줄게요.
아니, 뭐 어디서 봤는데?
아, 이거 얼핏 기억이 날 듯 말 듯 안.
이런 거 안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먼저 풀게요, 잠깐만.
네. 오. 오.
자세 나오잖아.
자세가 좋으신데?
뭐 아까 뭐? 무릎을 뭐 이렇게 하고 뭐 빠따까지 치더만. 이렇게 뭐, 왜 웃어?
아니요.
쳐 웃으면서 골프를 치니까는 늘지가 않잖아, 늘지가. 아저씨. 골프가 장난이야?
선생님 때리실 것 같은데.
보라고. 원심력 스윙. 어?
Nice shot! Wow!
아이!
나와 나와 나와! 공 맞아! 계속 날아가잖아 지금.
공사하시는 분이 맞을 뻔했네요.
닭장을 다 찢어버리는 거지.
아, 골프장 그물을 찢어버리는.
그렇지.
아.
내 특기가 이제 그물 찢기야. 오늘 몇 개를 찢어볼까 이렇게. 웃어?
아니요, 죄송합니다.
외쳐야 돼. 원심력이라고. 원심력.
나이스 샷.
아이! 공 맞아 나와!
와, 대박이네요.
저 그물 찢어진 거 보여요?
오.
까치 들어가면 저 큰일 납니다. 어떡하냐.
저희 선생님, 죄송한데 저 선생님한테 제가 좀 수업을 될까요?
아이, 무슨
아, 잠깐만,
아니 근데 결제를 여기다 했잖아 이름.
얘기야.
잠깐만요. 아니, 저 아까 월에 얼마라고 하셨죠?
내가 이제 월에 30.
아이, 나한테 배우고 있잖아, 그래도.
저 선생님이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
아, 알았어, 알았어.
아니.
나 이거.
뭐야 이거? 얼마?
5만 원.
월에 5만 원이요? 헬스장 한 달 이용권 느낌이네요. 알겠습니다.
맞다도 조금만 때릴게.
큰 아저씨, 큰 아저씨.
알겠습니다. 네.
줏대가 없어. 일로 와봐. 내가 이런 얘기까지 안 하는데 30분에 5,000원 해줄게.
30분 5천 원이요?
꼴값도 안 돼.
아, 무슨 30분 5천.
아니 아저씨 가만히 있어봐. 나 장사하는 거 아니야.
30분 5천 원이면 거의 PC방 느낌이네요?
아니야 꼴값도 안. 그렇지. 그냥 배그한다고 생각하고. 그 이제 그 타자 스윙.
타자 스윙이요?
야구 이제 타자 있잖아, 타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여기 약을 여기서 해.
어? 이용규 스윙.
이대호 선수.
이용규 아닌가요?
이대호.
이대호.
이대호가 치듯이 여기서 확 찔러버려. 나도 이걸 오랜만에 쳐봐가지고.
아, 쌤 잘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겠죠?
예.
할 수 있겠죠?
네, 그럼요.
이거 봐, 이거 봐.
볼, 볼, 볼.
골프에 볼이 어딨어.
아, 볼이에요, 볼, 볼.
아 여기
볼이어서, 방 볼이었죠. 변화구여가지고.
볼이 분량이 나왔네.
아. 오!
뭐 어디야? 일로.
어, 저.
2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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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루. 3루, 3루, 3루.
와, 네.
야, 이건 인정할게요. 네.
이게 타자 스윙이라는 거야.
아, 선생님, 제가 입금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안해요. 아무튼간 내가 손님 뺏는 것 같아가지고.
월 250은 좀 셌던 것 같습니다.
세지. 뭐 거의 뭐 자기 월급 다 때려박네 골프에.
예. 배그 하지 말고 이제 골프 치러 오겠습니다.
그럼 운동해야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게 저랑 하면서 그나마 뺀 거예요, 이게.
이게 뺀 거라고?
예.
나 이거 지금 골프장 필드인 줄 알았네. 이거 누워봐요.
네, 누굽니까?
아니, 누워봐.
네.
이게 보면 여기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잖아. 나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을 뻔했어.
아, 이거. 그러면 선생님, 이거 가능하지?
이거 가능해요.
가능하다고요?
예. 야, 근데 진짜 골프장 같네.
저기 선생님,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어디로 쳐야 되냐고. 절로 쳐야 되는데.
저기 선생님, 이게.
내가 한번 쳐볼게요.
선생님.
안 되겠다.
아, 오,
안 돼, 안 돼.
안 되겠어.
오.
내가 그 마지막으로 뭐 이거 될지는 모르겠어. 무사.
무사?
무사?
칼잡이.
무사?
칼잡이 스윙이라고 있는데.
아, 사극에서 보던 무사 말하는 건데?
그렇지. 내 회원이 됐으니까 한 번만 보여줄게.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뭐라,
칼을,
칼을 뽑은 거야?
어? 어? 뒤로 오시는데 조심, 조심,
오, nice shot.
자,
원심력 스윙부터 시작. 원심력. 그렇지.
오.
자, 다음 야구 스윙 시작.
스트라이크.
그렇지. 그게 기본적으로 그게 안 돼 있네. 이 상체 하체 훈련이 안 돼 있어. 엎드려 뻗치.
아, 예.
나 잠깐만 통화하고 올게. 여기 단련 좀 해.
네, 알겠습니다.
응.
선생님 가신다고요 지금?
아니, 시간 있으면 배워요. 30분 5,000원이야.